보통 단어나 문법을 잘 알아야 영어를 말할 수 있지 생각해요. 근데 실제로는 제 주변에 영어 선생님인데 말을 못하는 경우들도 꽤 많아요. 저는 단어나 문법을 선생님들만큼 파지는 않았어요. 그 대신에 좀 더 재미있고 쉬운 방법으로 영어를 배우는데 집중을 했습니다. 그 덕분에 영어 울렁증에서 현재는 해외 인턴, 글로벌 기업 취업, 영어로 사업까지 하게 되었어요. 저는 돈도 없고 기본기도 뛰어나지 않았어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와 같은 분들이 계시다면 딱 이거 하나만 죽어라 해보세요. 그건 바로 동화책 읽기입니다. 동화책 읽기라고 생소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는 관련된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과연 어린이용 동화책이 어른의 영어 실력을 늘리는 데에도 도움이 될까요? 네, 됩니다. 이건 제가 실제로 해본 방법이기도 하지만 전문가가 인정한 방법이기도 해요. 스티븐 크라센이라는 세계적인 언어학자가 있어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읽기는 언어를 배우는 최상의 방법이 아니다. 그것은 유일한 방법이다. 스티븐 크라센의 입력 가설에 따르면 언어학습은 이해 가능한 입력을 통해 효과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쉽게 풀어드릴게요. 먼저 이해 가능한 입력이라는 게 뭘까요? 이해 가능한 입력이란 한마디로 플러스 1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나의 수준보다 딱 1만큼 더 어려운 내용으로 인풋을 주면 된다라는 것이죠. 내 능력치보다 딱 1만큼 어려운 책, 딱 1만큼 어려운 영상, 이런 식으로요. 아, 그러면 지금 내 실력이 동화책이나 읽을 수준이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생각보다 미국 어린아이들의 영어 실력은 높아요.
It's very good to see you.
Yeah, and I met Al Gore.
You met Al Gore?
Yeah, <laughs> you did too.
When did you meet Al Gore?
On the night Al Gore was on.
간단하게 5살 아이와 내가 영어로 말하기 대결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이길 확률이 얼마나 될까를 생각해 보면 되는 거죠. 바꿔 말하면 일단 5살만큼만 해도 외국인들이 듣기에 우리 영어 실력이 상당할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 동화책은 상대적으로 쉬운 단어나 문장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잘 들어오게 돼요. 뿐만 아니라 흥미로운 스토리와 특정 문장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휘와 문장 구조를 익히게 되는 거죠. 여기에 대한 놀라운 연구 결과가 하나 있어요.
Get this. The students who did reading did better on grammar tests than those who had grammar classes.
실험을 통해 확인한 결과 따로 문법을 배우는 것보다 독서, 즉 읽기를 통해 힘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문법을 익힐 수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것이죠. 특히나 어린이용 동화책은 복잡한 문법이나 어려운 단어 없이도 이야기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심적인 부담도 굉장히 줄어듭니다. 특히나 이렇게 편안한 상태에서 읽을 때 뇌는 새로운 언어를 더 효과적으로 흡수하게 된다고 해요. 그렇다면 수많은 동화책 중에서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될까요? 내 수준보다 딱 1만큼 높은 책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하지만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굉장히 모호해요. 그래서 제가 지표를 드릴게요. 아이들 동화책을 고를 때 리딩 레벨 지수라는 게 있어요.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AR 지수인데요. AR 지수는 문장의 평균 길이, 단어의 철자수, 단어의 난이도, 책에 들어있는 어휘수 이 네 가지 기준에 따라서 결정되는데 제가 직접 한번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지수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고요. 우리가 원하는 동화책이 있다면 검색을 해줄 수가 있는데 저는 미리 제가 찾아보려고 했던 동화책을 한번 검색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면은 제가 찾아본 이 동화책은 이러한 지수를 가지고 있대요. 여기에서 IL이 뭐고 BL이 뭐야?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지수구나. 그럼 이게 어떤 뜻인지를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먼저 IL은 흥미지수를 의미해요. 흥미지수가 이 정도 아이들은 이런 이야기에 흥미를 가져요 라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LG부터 YA까지 있습니다. LG는 유치원부터 3학년 아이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저학년들이 볼 만한 책의 주제이다. MG는 4학년부터 8학년, MG 플러스는 6학년 이상, UG는 9학년부터 12학년을 의미하고요. YA는 Young Adult를 의미를 합니다. 이 IL이라는 표기를 봤을 때 LG면 이 책은 유치원부터 3학년이 관심 가질 만한 주제구나, 좀 이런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주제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 있는 BL은 뭘까요? 북 레벨이고요. 책의 난이도를 나타냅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난이도가 올라가요. 1.1, 1.2, 3.1, 4.2 이런 식으로요. 숫자와 소수점 한 자리의 형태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만약에 여기서 1.4라고 되어 있으면 미국 학년 기준 1학년 그리고 4개월이 볼만한 정도의 레벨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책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어린 친구들이 볼 수 있는 정도의 주제이면서 거기다가 난이도도 1학년들이 볼 수 있는 주제니까 그렇게 높지 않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지수를 통해서 보실 수도 있고요. 저의 경우에는 글밥의 길이로 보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읽어봤을 때 아, 내가 이런 책이 있어 라고 했을 때 아, 이거 4줄 정도구나, 뭐 여기 3줄 정도구나, 이런 글밥, 글의 길이가 얼마나, 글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를 중심으로 저는 좀 따져보려고 하고요. 글밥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처음에는 한 줄은 너무 쉽고 뭔가 세 줄 정도가 되어야 그 중에서 한 문장 정도는 좀 애매하게 해석이 안 되는 것들이 있구나 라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세 줄 정도로 시작했다가 5줄, 7줄, 10줄 이런 식으로 늘려가기 시작했어요. 글밥 기준의 추천 동화책 리스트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둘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가 딱 정해드리면 한 권당 3번을 한 세트로 읽어주시는 게 효과적이에요. 첫 번째는 재미로 가볍게 후루룩 읽어주시고요. 두 번째는 모르는 단어를 체크하시면서 보시고요. 세 번째는 문장 구조를 분석해 가면서 따라 읽어야 이렇게 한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두 번째, 저희가 단어 체크하면서 읽을 때에는 이 단어를 그냥 외운다라는 개념보다 이 단어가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문맥을 통해서 이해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앞서 이야기 드렸던 세 번째 읽기 단계에서는 반드시 소리를 내서 읽어보시는 게 중요해요. 이때 이 발음과 억양을 교정하고 훈련하는 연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가능하신 분들은 조금 더 심화된 연습 과정으로
내가 책에서 본 내용을 한 줄 정도로 짧게 요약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책을 봤다라고 하면 이 책이 Fly Girl과 뭐 Fly Guy가 만난 이야기예요. 그래서 "This book is about how Fly Girl and Fly Guy met for the first time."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거 얼마나 자주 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야? 많이보단 자주 꾸준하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나는 매일 이거 1시간씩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처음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가벼운 양을 정해서 매일 하시는 데 집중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매일 10분에서 15분씩 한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만약에 이것도 너무 버겁다 라고 하면 5분 정도로 줄여도 괜찮아요. 꾸준히 하다 보면 이게 습관이 되고 재미가 붙어서 시간을 자연스럽게 늘릴 수가 있어요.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매일 같은 시간에 읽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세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는 자기 전에 10분씩 이런 식으로 루틴을 만들어 보시는 거죠. 나는 5분도 너무너무 힘들어. 그러면 목표를 더 잘게 쪼개서 오늘은 이 한 페이지만 읽자라는 작은 목표로 해보시면 더 도움이 됩니다. 이화여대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런 어린이용 동화책을 활용한 영어 학습이 어휘력 향상과 문장 구조 이해를 하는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미국인들의 경우에도 영어가 모국어지만 사실 모든 사람들의 어휘력이나 표현력이 다 뛰어난 건 아니죠. 예를 들어서 오프라 윈프리 같은 경우에는 어린 시절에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는데 본인의 이 어휘, 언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동화책을 읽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어린이 책을 다양하게 흡수하면서 자신의 어휘력과 표현력을 길러왔고 이게 결국에는 그녀가 탁월한 communicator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도왔다라고 합니다. 읽기만 하는데 정말 말하기까지 늘까? 의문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가능합니다. 크라센이 말하는 silence period라는 것이 있어요. 이게 한마디로 침묵을 하는 시간, 말이 나오지 않는 그런 기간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일단 인풋이 쌓이는 동안에는 내가 아무리 말을 하고 싶어도 말이 안 나와요. 하지만 인풋이 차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내가 특정한 문장들을 영어로 바꿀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영어 교육업을 통해서 1,000분이 넘는 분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게 왕초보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보통 3개월 정도의 인풋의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간단한 문장부터 뱉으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내가 인풋이 어느 정도 됐어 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럼 인풋이 어느 정도 된 경우라면 아웃풋인 말하기와 인풋인 읽기를 병행하시면 조금 더 빠른 속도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영어 실력이 0인 상태에서의 시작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완전 인풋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말하기의 시작점으로 읽기부터 하시면 효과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나는 인풋이 충분히 됐나? 안 됐나? 이거를 병행을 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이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기준을 드릴게요. 내가 지금 간단하게 짧은 문장이라도 다섯 문장 영어로 말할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병행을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그게 안 된다 라고 하시면 인풋, 읽기에만 먼저 집중을 해보세요. 나는 좀 애매한데 내가 정확하게 말을 하는 건가 아닌 건가? 뭐 이러시는 분들은 가장 좋은 방법을 제안을 해드리면 외국인과 1대1로 직접 대화를 해보세요. 그러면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내 주변에 외국인이 없다, 내가 도움받을 곳이 없다 라고 할 경우에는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외국인과 1대1로 레벨 테스트 할 수 있는 링크를 하나 달아드릴게요. 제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신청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서 한번 받아보세요. 저는 학창시절 내내 영어가 너무 싫었어요. 영어가 내 삶을 발목 잡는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영어만 생각하면 너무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하지만 이대로 두면 영어한테 끌려다닐 것 같아서 영어가 제 삶의 날개가 될 수 있도록 정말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렇게 영어라는 날개를 달고 나서 제가 인생에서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하나둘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한다는 게 삶의 한계를 지울 수 있는 일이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삶의 무대를 더 넓혀가는 데 도움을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덕분에 현재는 많은 분들의 영어 여정에 함께하게 되었고 그렇게 이 채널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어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그리고 그 여정이 조금은 편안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여정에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또 봐요.